예, 오늘 주일 오후 예배는 우암가족 성경공부 수료 예배로 드립니다. 우리 지난 5주간 성실하게 참여하신 여기 앞에 계신 수료하신 성도님들께 우리 축하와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꾸페시의 행복여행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을 보면 파리의 성공적인 정신과 의사인 주인공이 한 가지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자신을 찾아와서 상담을 하고 약을 처방해주면서 한 가지 의문을 가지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왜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모든 것을 누리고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지역에 왜 정신과 의사가 더 많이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었던 거예요. 남부럽지 않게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사는 지역, 많이 살고 있는 지역에 왜 정신과 의사가 더 많이 있을까? 그래서 이 주인공이 하던 일을 멈추고 행복이 무엇인지를 찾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행복을 찾기 위한 여행을 떠나는데 행복을 발견하는 그 순간부터 그 순간순간마다 수첩에다 그걸 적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행복의 첫째 비결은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는 것. 그리고 또 행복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 행복은 집과 채소밭을 갖는 것. 이러면서 행복을 만나는 그 순간마다 수첩에다 그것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내린 것은 무엇이냐면, 행복은 먼 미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행복해지기를 결단하면 행복해질 수 있다라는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쩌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행복을 찾기 위한 여행을 우리도 떠나고 있습니다. 그 여행 중이죠. 그러면 행복이 무엇일까요? 성경은 행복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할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발견하고 결단하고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84편은 작자 미상의 시입니다. 누가 썼는지 알 수 없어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시인이 성전을 가고 싶은데 가지 못한 상황에 쓰여진 그러한 시다라는 것이죠. 이 시인이 이 상황에서 성전을 얼마나 사모하는지 1절과 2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1절의 말씀을 보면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랑스러운지요 라는 말은, 이 감정은 연인이 처음 이제 사귀기로 시작한 그때 품었던 그 감정입니다. 잘 한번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 기억이 나십니까? 기억이 안 나시는 거예요? 기억하고 싶지 않으신 거예요? <laughs> 그때 그 처음에 그 뜨거웠던 그 들끓는 그런 용광로와 같은 그러한 감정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만큼 성전을 향해서 그러한 마음을 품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2절의 말씀을 보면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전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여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사모한다라는 것은 내가 창백해졌다라는 뜻이, 그러니까 얼마나 사모하면 창백해질 정도로 그렇게 성전을 그리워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쇠약해졌다라는 것은 죽을 지경에 이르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시인이 이렇게까지 성전을 사모했던 이유는 우리가 아까 앞에서 나눴던 것처럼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한 상황에 있었기 때문이죠. 그 이유가 아들의 반란 때문인지 아니면 포로 생활 때문인지 아파서인지 몰라도 어찌됐든 시인은 자기가 가고 싶은데 가지 못하는 이 상황을 바라보면서 점점 더 이 성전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물밀듯이 일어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또 봐야 될 것은 이 상황 가운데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면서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지금 시인은 참새와 제비를 부러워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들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성전에 가서 머물 수 있고 거할 수 있는데 자기는 그러지 못하고 있으니까 그들을 부러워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참새와 제비는 성전과 가까이 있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즉 시인은 지금 성전을 가고 싶은데 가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레위인과 제사장들을 보면서 너희들은 항상 성전에 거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있지 않냐, 너희들이 참 부럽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시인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행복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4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 이야기합니까? 주의 집에 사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여기서 복이라는 말이 아쉬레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행복이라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행복이라는 말을 넣어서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자막을 보고 한번 읽어봅시다. 행복이라는 말을 넣고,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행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항상 찬송할 수 있으니까 그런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의 집에 사는 사람이 항상 행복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게 참된 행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주의 집에 산다는 것은 그냥 이런 건물, 이 교회에 와서 앉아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집에 사는 사람들은 첫 번째로 성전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분과 깊은 교제 가운데 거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반대로 이야기하면 내 몸이 이 성전에 와서 앉아있지만 정말로 기뻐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지 않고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그것은 주님의 집에 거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행복한 척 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의 성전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나는 곳이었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곳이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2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다시 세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시면서 내가 바로 성전이다 라고 선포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교회는 하나님의 성전이며 하나님의 성전의 본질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성전에 산다는 참된 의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내 안에 거하면 너희들이 많은 열매를 맺지만 아버지가 영광을 받을 것이지만 너희가 내 제자가 될 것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버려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러분, 4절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문득 이러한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말씀을 보면 주의 집에서 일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하지 않죠. 그죠? 주의 집에 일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의 집에 사는 자는. 여러분, 가끔 우리는 교회를 위해서 또 주님을 위해서 헌신할 때 뿌듯함을 느낍니다. 여러분, 당연한 거예요. 당연히 그러한 뿌듯함을 느끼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니고 틀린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여러분들의 수고와 헌신을 보시면서 기뻐하실 거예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우리가 본질적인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누려야 될 본질적인 행복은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눌 때 오는 행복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런 행복을 소유한 사람이 교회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를 아끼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주의 집에서 일하는 사람이 행복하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주의 집에서 사는 사람들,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예배하는 자가 행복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수고와 헌신 속에는 이러한 행복이 있으십니까? 이러한 기쁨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으신가요? 만약 이러한 행복 없이 열심히 일만 한다면 아버지 곁에 있지만 정작 아버지가 주신 것은 한 번도 누려본 적 없는 큰아들과 다를 바 없을 것입니다. 한 책에서 표현하는 것처럼 집 안에 있는 탕자인 것이죠.
특별히 오늘 수료하시는 우리 5주간의 시간으로 그렇게 수고하고 수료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우암가족 성경 공부로 부르신 것은 이 행복을 맛보라고 부르신 거예요. 이 행복을 다시 회복하라고 부르신 거죠. 참된 행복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금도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그 예수님 앞에 나의 삶의 문을 활짝 열고 그분과 먹고 마시면서 그 깊은 교제를 나누며 참된 행복을 맛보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 주의 집에 산다는 것은 이제는 내가 성전이 되어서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교회를 이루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21절에서 22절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이제 여러분들은 두 건물을 연결하고 기초를 튼튼하게 하는 모퉁이 돌이 되신 예수님 안에서, 그분 안에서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거하면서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으로 세워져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는 그냥 홀로 교회를 다니는 것이 편하죠. 그런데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믿음의 사람들과 말씀 안에서 교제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면서 그렇게 함께 땀 흘리고 수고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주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성전이 되어서 지어져 갈 때 그때 참된 기쁨과 행복이 있다라는 것이죠. 주판을 굴려서 타산이 맞아서 얽힌 어떤 세상의 집단이 아니라, 그런 집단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신 공동체가 주는 기쁨, 이 기쁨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전에 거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내가 성전이 되어서 주님이 거하실 성전으로 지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교제하고 아픔을 나누고 서로 기도하고 눈물도 흘리고 기뻐하면서 그렇게 함께 성전이 되어 온전해지는 모습을 바라볼 때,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행복이 우리들 가운데 충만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은 행복을 찾아 떠나는 여행입니다. 누구든 행복하고 싶지 않은 사람은 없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행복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성전이 되신 그리스도 예수와 깊이 교제하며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을 예배하는 것, 그분과 함께 인생을 살아가고 나의 발걸음을 옮기는 것이 진짜 행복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행복이 무엇입니까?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내가 성전이 되어서 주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더 아름답게 하고 나 때문에 교회가 더 든든히 세워지는 그러한 기쁨이, 행복이 우리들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암가족 성경 공부를 수료하면서 그리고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행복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이 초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려 순종하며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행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